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일 장 삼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삼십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든지 찾거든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내 죄가 있기에 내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지킨 것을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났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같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드라빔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드라빔. 오늘 본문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신, 모시고 있는 신, 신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도망가듯이 라반을 피해서 떠났습니다. 삼 일 만에 그 소식을 알게 된 라반은 칠 일 길을 쫓아서 야곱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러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라반은 지금 야곱을 사기꾼으로 몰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지요. 그렇다면 이들은 정말 신뢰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서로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이렇게 재산을 조금도 빼앗기지 않으려는 그 욕심을 하나님께서는 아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라반에게 하나님은 꿈에 현혹하는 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말하지 말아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금까지 야곱을 지켜주시고 야곱을 지켜주시는 그 은혜로 너는 번성했다라는 말씀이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과부간에 그에게 묻지 말아라라고 말씀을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갈등, 그것이 물질 때문에 있었는데 그것을 잠재시켜주는 것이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라반은 그 야곱을 해하고 그 물건을 다시 되찾아오려고 했던 그 욕심, 그 가운데 놓여 있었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라반이 너를 해할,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라고 말했던 이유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십이 절에 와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야곱이 외삼촌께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을 것이라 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나타난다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라반이 아무리 애를 써도 물질은 그의 손에 머물지 않고 야곱에게 흘러갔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욕심 많은 그가 하나님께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이루 말할 수 없는 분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쓰러질 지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둘 사이의 모든 갈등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큰 싸움으로 번질 뻔한 이 가족 간의 갈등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간섭이 있으셔서 모든 갈등들이 해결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드라빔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볼 것인데 삼십 절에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반이 야곱이 나옵에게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이 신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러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잠깐 사진을 보면서 그 우상이 어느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보여요?
음, 저기 들어가.
보이시나요? 드라빔, 일종의 수호신, 상속권을 가지고 있고 가정의 수호신이나 점치는 일에 사용된 우상. 그런데 일정한 형태로 정해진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형태나 짐승의 모양. 그래서 이런 모양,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사람의 모양 또는 짐승의 모양, 이렇게 이 모양은 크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무엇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부적. 그래서 품고 다니고 집에 모셔놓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침대 밑에도 넣고 벽에 속에도 넣고 속옷에도 넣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저도 오십 년 동안 넣고 다녔습니다. 주머니에, 속옷에도 또 벽에도 그렇게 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그냥 믿음일 뿐이죠. 이런 아무 쓸모없는 저런 형상이 무엇을 해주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축복된 삶을 살아갈 뿐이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의 형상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수호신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 이들이 믿는 신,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누가 훔쳐가지고 왔습니까? 라헬이 왜 이것을 훔쳐가지고 나왔을까요? 지금 라헬은, 라헬은 무엇을 믿고 있었을까요? 다산의 신, 자녀를 많이 준다. 그리고 재산의 상속권, 그것으로 인해서 이 라헬은 아버지의 것을 훔쳐 가져오는 일을 벌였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을 알았다라는 것이죠, 라반이. 그러면서 이 야곱을 추격하며 나아가면서 재산도 몰수해가지고 돌아오려고 마음을 먹고 갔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선악간에 말하지 말아라. 그것은 그에게 주어진 것을 네가 탐하지 말아라. 그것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다 라고 확언시켜주는 그 말씀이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이 지금 이 라반에게는 이것 말고는 시비 걸을 것이 없습니다. 재산에 대해서 따질 수가 없죠. 또 딸들에 대해서, 손자들에 대해서 말할 수가 있습니까? 야곱에게 주었는데 따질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비 걸고 넘어질 것은 이것밖에 없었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이 외삼촌의 것을 조금도 가져오지 않았으니까 만약에 발견되면 그 신, 그 신, 이 드라빔, 이것이 누가 가지고 나왔던지 발견되면 그는 살지 못할 것이다라는 아주 굉장히 확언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목숨을 내어건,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라헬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두려웠겠죠. 자기 생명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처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외삼촌의 무슨 물건이든지 발견되면 외삼촌이 다 가져가소서. 그런데 왜 짐승에 대해서, 가축에 대해서는 라반이 욕심을 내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전에 야곱과 언약을 맺은 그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검은 것, 흠 있는 것, 그것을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선악간에 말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 여기에 함축이 되어 있는 그 말씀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보니까 라반은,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도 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이게 신입니까? 자기 엉덩이에 깔고 앉는 것. 언젠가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일본에 가면 지진이 많이 일어나죠. 근데 집집마다 이 우상을, 이 신당을 세워놓고 거기에 모시고 삽니다. 거기에 매일같이 절하고 매일같이 빌고 나오는 그 신전이 다 있습니다. 집집마다. 중국에 가도 있는 집이 많습니다. 대만에 가도 그렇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진이 일어나면 다른 거 다 팽개쳐놓고 무엇부터 들고 나옵니까? 그 신부터 들고 나옵니다. 그러면 지켜주는 것이 신이 지켜줘야 되는데 누가 누구를 지켜줍니까? 사람이 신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지금 그것과 똑같은 형상이라는 것이지요. 여기서 이 드라빔은 똑같은 이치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조금 순수하지 않았었을까요? 장독대에 물 떠놓고 빌고, 그런 우리 토속적인 신앙을 보면 그런 모습이 있었고, 또 성황당, 성황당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동네에 가면 다 성황당이 다 있었습니다. 거기에 빨간 줄, 파란 줄, 노란 줄, 금줄을 띄워놓고 거기 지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돌 하나씩 주워다가 올려놓고 솔까지 꺾어서 갖다가 올려놓고 그러고서 거기 절하고 지나가고 그랬었던 저의 어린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보여지지 않는 하나님, 그것보다는 보여지는 신, 그것을 찬양하고 동경하는 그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믿음이라는 그것을 우리들의 마음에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으면 갈급한 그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깊이 있게 깨닫고 하나님께 그 믿음으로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보여지는 신, 우선 내 앞에 있는 그 신, 그것을 먼저 섬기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내 주님으로 따르는 그 마음을 주신 그 마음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것이더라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버리고 나에게 가까운 것, 보여지는 것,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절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모해 갔더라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라헬이 자기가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자기가 타고 다니는 그 낙타에 올라타면서 그 낙타 안장에 이 드라빔을 숨겼다라는 것이지요. 그랬더니 라반이 들어와서 그 안장만은 뒤지지 못했더라라는 것입니다. 왜 못 뒤졌느냐? 라헬의 거짓말 때문에. 내가 지금 생리 중에 있어서 낙타에서 내릴 수가 없으니 아버지 뭐라고 그럽니까? 영접할 수가 없으니 노하지 마옵소서 라는 이 감언이설로 라반은 그 신을 찾지 못했더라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 신을 가지고 나와서 그 신을 찬양한다 할지라도 자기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은 지켜주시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 안 믿는다고 다 지옥 백성이라고 우리는 그들을 배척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을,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셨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이제 큰 소리 칩니다. 물론 그것을 찾기 전에도 야곱은 자신 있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왜? 자신은 죄 지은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지은 게 없는데 굳이 머리 숙여 사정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욥과 같은 신앙을 한번 보십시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죄가 있다고, 지금 네가 내 물건을 훔쳐갔다고 추격해와서 그것을 따지는 이 라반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야곱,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 보니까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 맞았든지 밤에 도둑 맞았든지 외삼촌이 내 것을 그것을 내 손에서 찾음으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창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이러니 얼마나 정당하게 일을 했다는 것입니까? 지금 도둑을 맞았어도 그 도둑 맞은 것을 자기 스스로 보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그 양들을 치는 목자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때 도둑 맞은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고 보충을 해놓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우리 비어있는 이 예배당의 자리 한번 보십시오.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저의 책임이고 또 여러분들의 책임이 아니겠습니까? 잃어버린 양, 그 양을 찾아서 보충해야 되는 것이 크게는 저의 책임이고 작게는 여러분들의 책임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영적으로 해석을 해서 풀어내야 된다는 것이지요. 지금 밤낮으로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그렇게 일을 하면서 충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충성 가운데 하나님은 그 수고를 아신다라는 것이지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무엇하라고요? 증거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오셔서 죽으셨고 우리 때문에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하늘나라를 증거하셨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우리들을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들을 통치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증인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증인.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 없이 일을 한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면 무엇을 위해서 산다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 가신 그 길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야 옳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은 덤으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고 나그네와 같은 그런 인생밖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행 왔다가 가는 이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그것은 잠깐 안개와 같은 그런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무슨 일을 어떻게 하며 살아야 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있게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 보니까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돌려 보냈으려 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외삼촌이 꿈에 나타나셔서 책망하셨던 것까지 야곱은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외삼촌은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인도, 교통하심이 늘 함께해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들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결단하고 행동하는 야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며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갈등과 오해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훈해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야곱은 라반과의 갈등 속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야곱과 같은 신앙인으로서 거듭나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며 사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